오늘도 또 아버님께서 직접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도 또 아버님이 신청해가지고 치료를 잘 받았잖아요. 근데 이번에 또 그 아버지의 영향을 받은 거 아닌가 모르겠다.
맞습니다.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빨리 갑시다.
예, 지금 가보실까요?
예, 만납시다.
어떤 분이 기다리고 계실지 서둘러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땅콩 깨.
예.
<laughs>
아. 어머니 지금. 어머니, 피옥녀 어머니세요?
네.
아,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밭일을 하고 계시네요.
아.
예.
아이고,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허리가 좀 많이 안 좋아 보이시는데 일하시는데 괜찮으세요?
아유, 아프죠. 근데 할 사람이 없으니까 아유, 하지 말아야 하는데 그래도 또 동촌에서 안 할 수가 없네요.
아, 예.
예.
아, 우리 어머니 지금 이게 무릎도 안 좋은 것 같다.
예, 예, 무릎도 안 좋아요.
아이고. 두꺼운 복대에 의지한 채 어머니는 일상을 이어갑니다.
복대 한참은 힘없어서 이게 못해요.
수확은 기다려주지 않죠. 땅콩이 익어가는 이 계절. 허리 통증을 견디며 어머니는 오늘도 밭에서 일손을 멈추지 않습니다.
엎드렸다 일어나면은 여기가 아파요. 엉덩이가 뭐라 그럴까. 땡긴다 그럴까.
지켜보는 공감 닥터 얼굴에도 근심이 드리웁니다.
앉은뱅이 목욕탕 의자 같은 거, 다른 데서 이러는 거 보니까 거기다 대고 그냥 이렇게 뽑으면 더 수월하게 뽑을 텐데 왜 그거 사용하지 않고 그냥 허리만 숙여서 해요?
예, 예, 앉아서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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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앉으면은 일이 좀 더 늦더라고요.
아이고.
근데 이제, 예,
아이, 근데 몸에는 그렇게 해줘야 덜 부담되죠.
그렇죠. 근데
그럼 어머니 그 자세로 일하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
농사 짓는 지가 지금 한 30년이 넘어, 아니 40년이 다 되죠.
40년 동안 굳어진 자세인 거잖아요.
복대를 한번 풀어보고 한번 왔다 갔다 해보세요.
예.
응?
예.
잠깐 풀어도 되죠?
예.
좀 받아주시고요.
복대 저 주세요.
예. 복대 풀으니까 단번에 허리 숙이는 것이 앞으로 더 심하게 나타나요.
좀 위태로워 보이시네요. 앞으로 심하게 굽은 허리. 옆에서 보니 볼록 튀어나온 듯한 허리가 더 두드러지는데요.
아, 어머니가 복대한테 많이 의지를 하네요.
복대를 풀면 허리가 더 심해 없어요.
예, 더 구부러져요.
예.
이게 누우려고 자세를 바꿀 때도 아파요?
예, 아파요. 많이 아파요.
그때도?
아, 이게 선생님.
예, 누우면은 여기가 다 가지고 어떻게 하지를 못하고 막 몇 번 이렇게 하다가 그러다가 다리를 펴야 돼요.
네.
아이고, 선생님 근데 이게 누운 자세가 가장 좀 편한 자세 아닐까요?
바로 못 펴고.
편안한 자세죠.
근데 요즘에 와서 지금 더 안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벌써 허리 주변에 있는 근육이 너무 약해져 있으면서 있는 근육도 많이 강직되어 있구나라는 것을 의미를 해요.